꽃바침. 일라이가 아들 민수와 만났습니다. 이십이일에 방송된 우리 이혼했어요 시즌투에서는 일라이가 아들 민수와 재회하는 모습이 그려졌는데요. 무려 이 년 만에 어린 아들을 만나는 것이었습니다. 일라이는 민수를 만나자마자 부둥켜 안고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민수는 일라이에게 저 일곱 살 됐어요 라고 말했는데요. 나이보다 성숙한 민수를 보고 시청자들은 잘 키웠다고 했지만 일부 시청자들은 너무 빨리 성숙해진 것 같다며 가슴 아파했습니다. 민수는 그동안 아빠가 엄마랑 나를 미워하면서 미국 할머니 할아버지랑 행복하게 사는 줄 알았다 라고 말해 주위를 깜짝 놀라게 만들었는데요. 아들 민수는 아빠 일라이가 자신을 미워한다고 오해했던 것인데요. 이에 일라이는 아빠는 민수랑 엄마가 밉지 않다 라고 말했습니다. 민수는 일라이에게 아빠 그냥 우리 집에서 살면 안 되나? 라고 묻자 일라이는 이제 엄마 아빠는 같이 살지 않는다. 그래도 아빠랑 엄마가 사이가 좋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다 라고 말했습니다. 민수는 일라이에게 아빠 혹시 결혼했나? 라고 물었습니다. 이에 일라이는 결혼하지 않았다 라고 말하자 민수는 아빠, 엄마 쫓아낸 거 아니죠? 라고 물었는데요. 이에 일라이는 그런 거 아니다. 그런 생각하게 해서 미안하다 라고 사과했습니다. 그러자 민수도 나도 아빠 의심해서 미안하다 라고 사과했습니다. 민수는 일라이에게 아빠 사랑해요 라고 말해 안타깝게 했습니다. 그런데 방송 말미에 민수는 일라이에게 아빠 자고 갔으면 좋겠다 라며 아빠 그냥 우리 집에서 살자 라며 무릎을 꿇고 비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깜짝 놀란 지연수는 이건 민수가 잘못한 게 아니다. 똑바로 앉자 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지연수는 그렇게 하지 못해서 미안하다. 이건 민수 잘못이 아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시청자들은 이를 보고 함께 눈물을 흘리며 마음 아파했는데요. 방송 후 이런 댓글을 남겼습니다. 누가 피해자고 누가 괴롭다 어쩌다 해도 가장 큰 상처 입은 건 아이예요. 일라이 여기서 예능 프로그램 시켜줄 분 없나? 그러고 셋이 다시 살면 좋겠네요. 의젓한 아이가 너무 아파요. 진짜 잘 키웠네요. 연수씨 고생했겠어요. 남의 자식이라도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아요. 한 십 년만 같이 살면 안 돼요? 애기가 아빠 붕어빵이네요. 그런 애 위해서 한 십 년만 같이 살지. 철이 너무 들어서 안쓰러웠어요. 착하고 말도 이쁘게 하고 참 잘 컸던데 말할 때마다 이쪽 저쪽 눈치 보는 게 보여서 지연수의 이혼 후 힘든 감정이 고스란히 아이에게 전달된 것 같아요. 하필 아빠가 너무 멀리 살아서 자주 볼 수도 없으니 아이는 정서 익은 상태 같아요. 저 어린아이가 속으로 얼마나 많은 상처를 안고 있을까 마음이 너무 아프네요. 아이가 감정 표현도 솔직히 잘하고 의젓하게 잘 크고 있네요.
아빠 빈자리 결핍이 없을 수는 없겠죠. 그냥 자주 보면서 아빠 역할 해주는 게 최선이지 싶어요. 민수도 아빠 또 볼 수 있다는 확신만 생기면 정서적으로도 안정될 테고요. 흑흑, 너무 울어서 눈이. 일라이가 좋은 남편은 아니지만 좋은 아들이긴 하겠죠. 좋은 사람, 좋은 아빠이긴 한 것 같은데 아이가 너무 불쌍하네요. 어휴, 그냥 한국에서 잘 돼서 아들이라도 자주 보고 살았으면. 울면서 봤네요. 아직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요. 특히 연수씨가 더 일라이를 사랑하는데 옛날 상처를 좀 치유해야 할 텐데 아픈 상처가 아물지 않은 채로 자꾸 건드려지는 게 문제예요. 이날 방송 말미에는 일라이와 지연수의 언쟁이 나오면서 역시 재결합은 어렵겠다는 생각이 들게 만들었는데요. 하지만 방송에 긴장감을 주기 위한 장치이며 이후 이들이 민수와 함께 레고랜드를 갔다는 증언들이 나왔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이 세 가족이 함께 살았으면 좋겠다고 말했는데요. 그런데 둘의 재결합 가능성이 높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지난해 일월에 방송된 이비에스 인생 이야기 파란만장에서 이 같은 말이 나왔는데요. 이 방송에 지연수는 나와서 결혼 후에도 이어진 주변의 반대로 많은 갈등을 겪으며 속앓이를 했다며 결혼 칠 년 만에 전화로 이혼 의사를 통보받았다고 말해 충격을 안겼는데요. 그런데 이 방송에서 지연수는 최근 재결합 이야기가 나오고 있음을 깜짝 고백했습니다. 지연수는 일라이가 재결합 의사를 밝혔다고 이야기했는데요. 이 방송 후 이미 일 년이 훌쩍 지났지만 이미 그때도 일라이가 재결합 의사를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방송 전에는 일라이를 비난하는 이들이 많았지만 방송 후 많은 네티즌들은 일라이를 비롯한 두 부부를 이렇게 응원했습니다. 일라이 씨의 아들 사랑이 눈에 보여 마음이 아프네요. 일라이도 가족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일라이도 손보니 미국에서 고생 많이 한 것 같네요. 두 사람이 좋은 결과 있으면 합니다. 응원합니다. 일라이 착하고 아들 많이 사랑하는 게 보이네. 이혼하고도 애 찾지 않는 남자들도 있던데 지연수, 일라이 두 분 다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방송에서도 자주 보기로네요. 일라이는 가족 버리지 마세요. 가족 품으로 돌아가세요. 두 분 이쁜 모습 보여주길 바래요. 응원합니다. 힘내세요. 일라이 영상 볼수록 순하고 착한 게 느껴진다. 너무 철없을 때, 못 모를 때 결혼해서 그것도 본인에겐 타지인데 가족도 주변에 없고 연예인으로 일도 잘 안 풀리고 외롭고 힘들었을 듯. 지연수님은 아직도 혼자 미련 남은 것 같고 안타깝다. 참. 나는 연수도 이해하지만 일라이 너무 순수하고 괜찮은 남자인 것 같네요. 둘이 지난 일 따지고 그러지 마세요. 이번 방송을 본 시청자들은 일라이 지연수 가정에게 좋은 소식이 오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꽃받침의 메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